한번 해볼까요? 자, 그럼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k 플러스 1은 0의 두 근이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하고 알파일 때 알파 k의 값을 구해달래요. 자, 그럼 우리가 얘를 보고서 한 방에 다른 한 근을 구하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아직은 조금 헷갈린다라는 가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헷갈려? 그럼 얘를 대입해도 식이 성립해야 돼, 안 해야 돼? 해야 되죠. 그럼 x자리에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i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럼 여기에 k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i 플러스 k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아까 한슬아 i는 루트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i의 제곱은 루트 없애서 마이너스 1입니다. 자, 그러면 봐봐. 여기 마이너스 1의 제곱하니까 1이죠? 그 다음에 루트 2i의 제곱은 루트 2 제곱하면 2지. i 제곱 뭐라고? 마이너스 1. 그 다음에 2 곱하기 얘 곱하기 얘 한번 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2i 이렇게 되죠. 얘가. 자, 그러면 여기도 전개해볼까? 마이너스 k 플러스 루트 2ki 플러스 k 플러스 1은 0. 여기까지 이해가요? 자, 그럼 얘를 정리해봐. 이게 마이너스 1이고요. 실수는 실수끼리 하면 얘네 사라지고 얘네도 사라지죠. 이해가? 자, 그러면 얘네 둘을 계산할 건데 실근이라는 건 대입했을 때 0이 돼야 하잖아. 그럼 이 i 때문에 우리는 여기가 마이너스 2루트 2 플러스 루트 2k하고 i로 묶이는데 얘가 뭐가 돼야 돼? 그럼 0이 돼야 되는 거죠. 이해가요? i는 0이 될 수 없으니까. 그러면 루트 2k가 마이너스 2 루트 2랑 같아지고 싶대. 양변 루트 2로 나누면 k는 2가 되는 거죠. 이해가요? 자, 따라서 k가 2고 다른 한 근 구해달래. 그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은 0을 우리가 구해달라는 거고, 여기 짝수니까 무슨 식? 짝수 공식. 그럼 짝수 공식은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풀마 루트 b prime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c였습니다. 그래서 1분의 여기 절반하면 1이니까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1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요. 자, 집에서 천천히 해보세요. 그럼 얘는 마이너스 1 풀마 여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꺼내면 루트 2i. 그러니까 하나가 뭐였어 여기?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i였죠. 다른 하나는 그럼 뭐가 돼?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i가 되겠죠. 이게 문제에서 얘기한 알파입니다. 그럼 k는 2랑 곱해달라고 했으니까 두 배가 되겠죠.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루트 2i 이렇게 정답을 구해주시면 됩니다.